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자 공부 잘 되고 계시죠? 한자 단어 외울 때 부수로 외우는 게 효율적으로 말씀드렸죠? 대한검정의 사범 배정 한자를 보다가 일단 효율적으로 한번 저도 공부하고 뭐 이걸 준비하시는 분이나 모르시는 분도 한번 상식적으로 어떻게 그 한자 단어가 이루어졌나, 손과 발, 여자여 들어간 부수 한번 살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손수, 손수의 입구자에서 두드릴 구, 뺄 구, 그리고 손수의 옆에 붙어서 이끌 구자, 그리고 손수의 국화국에서 움킬 국자, 그리고 손수의 채권자에 들어가서 말권자, 손수의 옆에 금자 들어가서 사로잡을 금자, 손수의 길자 들어가서 일할 길자, 손수의 그러할 연 들어가서 비틀 연자, 그리고 손수의 어, 점자, 점자 들어가서 집을 염자, 그리고 손수의 염자 들어가서 비틀 염자, 손수의 옆에 붙어서 어지럽힐 묘자, 그리고 흔들 도자, 잡을 남자, 끌어오를 누자, 손수에 말자 들어가서 발을 말자, 베낄 모자, 잡을 박자, 칠 박자, 그리고 손수에 반, 반반자 들어가서 버릴 반자, 그리고 한자 저기 이렇게 펜으로 쓰니까, 붓펜으로 쓰니까 너무 이게 좀 쓰기가 그러네요. 이렇게 좀 세밀하게 이렇게 횟수가 긴 거는 또 볼펜으로 써야 되겠습니다. 예, 더위 잡을 반자, 손수에 발자 들어가서 다스릴 발자, 그 밑에 손수자 나오고 엄지손가락 벽자, 손뼉칠 변자, 나눌 분자 손수에 들어가서 꾸밀 분자, 뽑을 알자, 누를 액자, 밤야자 들어가서 겨드랑이 액, 부추갈 액자, 희롱할 야자, 느릴 연자, 끌 유자, 뜰읍자, 읍읍자, 접을 접자, 건질 증자, 꽂을 진자, 짤 착자, 뺄 찰자, 주울 척자, 뭐 던질 척, 멋대로 척, 천, 모두청, 총, 찍을 찰, 꺾을 채, 끌타, 베낄 탑, 펼터, 열릴 파, 막을 한, 세찰 한, 붙잡을 확 이렇게 있습니다. 맞네요. 손 숫자가 손에 관련. 발족자 한번 보겠습니다. 발족자, 책상다리 할 가, 가자, 웅크릴 거자, 절건자, 타넘을 과자, 꿇어앉을 괴자, 반걸음 규자, 기어갈 기자, 책상다리 할 부자, 맨발 선자, 밟을 섭, 이를 섭, 오를 재, 성급할 조, 발꿈치종, 자치종, 웅크릴 중, 준, 밟을 척, 절, 절뚝발이 파, 대지를 축, 길치울 필, 지름길 해. 그리고 여자여 들어간 부수, 할미 구자, 아름다울 군자, 어릴 눈, 애플 눈, 암말 마자, 말, 말 마자 들어가죠. 여스승 모자, 아첨할 미자, 죽은 어미 미자, 장가들 빙자, 과부 상자, 여자여의 설이상이죠. 깔볼 설자, 우술원, 아름다울 원, 아름다울 와자, 만누이 저자, 사랑할 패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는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게 뭐 손에 관련된 단어는 손으로 뭐 비틀다, 흔들다, 뭐 베끼다, 뭐 그런 말 있죠. 손뼉치다, 누르다, 뭐 늘리다, 접다, 꺾다, 이런 게 찍다, 던지다 이런 이런 뜻 있고, 발, 발에 들어간 단어는 뭐 웅크리다, 기어가다, 맨발, 뭐 오르다, 발꿈치, 웅크릴, 밟다, 밟을천, 뭐 대지를 축 이런 거, 절뚝발이, 절뚝발이 파 이런 거. 여자여 들어가는 거, 여자에 관련된 뭐 예쁘다, 그리고 약간 안 좋은 뜻으로 아첨하다, 뭐 과부, 뭐 아름다운 뜻도 있고요. 이렇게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진짜 가나다 순으로 외우는 것보다는 부수로 외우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이런 식으로 외워서 검정의 한자 준이급부터 시작해서 준일급, 일급 차례로 합격했고요. 그래서 사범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좀 어렵네요. <laughs> 어려워가지고 그래도 조금씩 꾸준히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제 치매 방지도 할 겸. 그래서 참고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